천안시가 숙원사업인 천안역 증개축 사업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천안시는 지난 구월 입찰가격 심사 기준을 기존 삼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대폭 낮추며 사업자를 모색했습니다. 하지만 국가철도공단이 낸 경부선 천안역사 증축공사 제오 차 입찰 공고가 유찰된 것으로 천안티비 취재 결과 확인했습니다. 이러자 국가철도공단은 심사 기준을 더 낮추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천안역 증개축 사업이 계속해서 난항을 빚고 있어 천안시와 국가철도공단 등 관계당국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이미 삼 차 공고에서 입찰가격 심사기준, 즉 피큐를 삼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낮췄고, 종합심사낙찰제 기준 역시 이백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낮춘 가운데 사 차 공고에선 드디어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한 곳의 업체가 입찰에 응한 것입니다. 시와 공단은 다음 공고 시 이 업체가 응하면 수의계약을 진행하려 했으나 오 차 공고에 해당 업체가 응하지 않으면서 다시 입찰은 답보 상태로 돌아섰습니다. 천안시는 이 점에서 무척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
시공사들을 두 번을 불러서 설명회를 했어요. 공단에서도 가-, 뭐 걔네들도 노력 안 한 게 아니에요. 어, 쉬운 공사는 사실은 아니, 아니죠. 신규로 이렇게 짓는 것은 훨씬 편하지 않습니까? 근데
이런 와중에 공단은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. 피큐 기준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더 낮춰 대형 건설사들만이 아닌 중견 회사들도 입찰에 응할 수 있게끔 문호를 넓히자는 것이었습니다.
메이저 회사인데 네. 실적은 없, 없는 회사들이 있고 중견 회사인데 증개축한 또 실적은 있어서 공단에서는 피큐를 조금 더 낮추자. 피큐를 당초 삼백에서 삼백에서 오십으로 낮췄지 않습니까? 그거를 한 번 더 낮춰서 중견사들이 증개축을 했던 업체들
음, 중견기업들까지 조금 그 문턱을 좀 낮추는 방향으로.
네, 문호를 좀 개방을 하겠다 이런 점입니다.
음.
시는 다가올 육 차 공고 시에 입찰에 응하는 업체가 생긴다는 가정하에 착공 시기는 늦어도 내년 이월은 벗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.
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.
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.